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디액션맨 임상훈입니다. 아, 지금 밤 한 열한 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되는데, 어, 편의점에서 지금 맥주 하나 사러 가고 있어요. 여기가 이제, 이제 메가박스 백석 근처인데요. 아, 한 열한 시 이십 분에 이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신작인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상당히 지금 기대는 많이 되는데, 어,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은지, 물론 이제 개봉한 지 한 열흘 정도 넘게 됐어도 뭐 사람들이 많이 들진 않는지 뭐 하루에 한두 타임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밤에 일이 지금 열 시쯤에 끝나서, 어, 저녁을 먹었는데, 햄버거를 이제 딱 먹었는데, 이제 제가 같이 일하는 후배도 사주면서 딱 먹었는데 두 개 시키려는데 무인기, 무인기가 반응 속도가 느려가지고 숫자를 막 올리다가 보니까 이에서 주문 수량을 세트 두 개로 해놓고, 음? 뉴올리언스 치킨버거 세트 두 개로 해놓고 세트 두 개를 딱 사려고 하는데 내가 긁으려는 순간에 이에서 삼으로 올라간 거를 뒤늦게 인지, 인지해버린 바람에 햄버거가 하나가 또 남았습니다. 졸지에, 음? 졸지에 햄버거를 혼자 두 개 먹게 생겼어요. 그 후에는 좀 배가, 어, 배가 너무 또 부르다고 하니까 어쩌겠어요 이거. 뭐 제가 실수한 거 제가 먹어야죠. 이 영화나 보면서 천천히 딱 먹으려고 하는 거죠. 예, 살은 이렇게 많이 찌고 있는데 뭐 살찌면은 또 이제 시간 될 때 운동해가지고 빼면 되니까 뭐 합기도 다니고 <laughs> 물론 제 시간에 맞춰서 가는 적은 없지만 요즘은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지금 맥주 한 캔을 사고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, 열한 시 십 분, 이십삼 시 십 분이죠. 상영 영화 시간은 이제 이십삼 시 이십 분이고요. 아, 지금 <laughs> 이제 극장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요즘 리뷰를 많이 못 올렸어요. 이제 타짜 쓰리도 받고 엑시트도 받고 막 그랬는데 리뷰 같은 게 느렸어요. 지금, 지금 그리고 화이트데이 이제 영화로 만들고 있는 그 화이트데이에 대한 제 생각을 담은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, 이게 대본을 한 달쯤 전에 녹음을 해놓고서 요즘 자꾸 일이 또 생기다 보니까 좀 많이 못 올렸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바이고요. 저도 좀 <laughs> 이걸로 이, 이거 유튜브로도 한번 좀 먹고 살고 싶은데 그게 좀 쉽진 않, 않네요. 그리고 이제 좀 이제 조만간에 이제 또 이사를 가는 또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고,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좀 계속 늘어지고 있는데, 뭐 그래도 <laughs> 되도록이면은 이제 이번 주말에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타란티노 팬이라고 하면은 영화를 볼 때 햄버거를 빼놓으면 안 되겠죠? 펄프픽션을 본 사람들은 이제 햄버거, 타란티노 영화에서 햄버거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<laughs> 뭐 그런 거 아실 테니까요. 대신에 스프라이트 대신에 코카콜라라는 거, 이거를 빅카후나 버거로 생각하고, 버거킹이 아니라 빅카후나 버거로 생각하고 먹으면서 원스 어폰 어 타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고서 최대한 빨리 리뷰를 올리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